따, 안녕하세요. 따봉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저번에 어, 새로 나온 전설 브롤러 어, 메그가 나왔죠. 자, 저는 이번 영상에서 어, 메그가 나올때까지 상자깡을 하겠습니다. 자, 무료 상자부터 깔게요. 자, 그쵸. 무료 상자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렇게 뭐 이벤트도 하는데 일단은 제가 상자를 모은 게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어, 계속 까볼게요. 그리고 그리프도 지금 곧 있으면은 어, 만렙 찍고, 자, 밑에 메그가 뽑아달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 자, 한번 상자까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왔다 갔다 한번 교차로 한번 까볼게요. 보석도 어, 얻어주고 좋아요. 네. 그리프도 좀 있으면 만렙이니까 스타파워도 한번 노려볼게요. 자, 메가 상자, 아하, 네. 자, 이 와중에 그리프 만렙 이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렙을 찍게 되면은 다음 거 피피를 얻을 수 있는 어, 그 구간에서 상자가 대신 나오니까 어, 확률이 높아지죠. 자, 여기서 상자를 대신, 네, 피피를 상자를 대신 줍니다. 아, 좋죠. 그 대신 안 나왔죠, 근데. 자, 끝까지 까볼게요. 네, 쭉쭉 대형 상자. 아, 근데 요즘에 잘 안 나오네요. 아, 상자 좋고요. 메가 상자 제발. 아, 안 나오고. 메가 상자 한 번 더. 아하. 네, 이번에는 조금 약해요. 네. 아, 지금 피는 솔직히, 네, 중요하지 않죠. 아, 네. 제가 진짜, 아, 좀 이번에 느낌이 좋았는데, 자, 저번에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네, 쓰리엑스티님께서 저한테 실시간 방송 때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 후원을 받은 그, 네, 금액 가지고 제가 한번, 네, 상자깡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네, 다음 분 넘어갈게요. 그리고 네. 자, <gasps>
이번에 이벤트를 해가지고, 네, 메가 상자를 저렇게 주더라고요. 네, 세 개, 네 배의 가치 들어갔는데 한번 까볼게요. 자, 메가 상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아, 안, 안 나오고요. 세 번째, 제발! 아하. 자, 한 번 더 기회가 남았죠. 이제 메가 상자 여섯 개. 자, 한번 결제하고, 자, 해볼게요. 자, 메그 육백구십구 개, 아, 저 보석은 아니죠. <laughs> 자, 한 번 더, 네, 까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네. 어? 오, 반짝반짝. 이게 스타파워인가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네. 드디어 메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진짜, 와, 밑에, 아, 또 일이 반짝반짝 해가지고 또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네. 아, 그래도 메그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나머지 메그, 메가 상자에서, 아하, 아쉽게, 뭐, 다른, 어, 스타파는 안 나왔네요. 자, 따끈따끈하게, 네, 메그가 나왔는데, 자, 한번, 어, 시험 테스트 해봐야죠. 네, 아직 레벨이, 파워 레벨이 일인데, 어, 지금 스타파도, 가젯도 없고 스타파워도 없어요. 자, 그렇지만 한번, 네, 레벨 일에 한번 그 화력을 보기 위해서, 네, 한번, 어, 처음에는, 어, 지금 이벤트, 네, 어, showdown을 한번 달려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레벨 일이니까 굉장히 데미지도 약하고 체력도 얼마 안 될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유령 모드네요, 이번에는. 야, 자, 한번 달려볼게요. 하트맵 섬에서, 네, 지금 각미남님하고 지금 같이 듀오 showdown을 하겠어요. 자, 이제 전쟁체에 넘어갔습니다. 네, 변신하고, 변신했지만, 아, 다시 풀리고, 야, 네, 일단 <laughs> 아, 네, 파워 레벨이 일이니까, 네, 굉장히 약하죠. 자, 그 다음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근데 재밌네요. 뭔가 이게 변신하는 게 있어가지고, 네, 다시, 어, 여기는, 어, 뭐지? 파워큐브 상자가 하나밖에 없지? 네. 어, 비니님, 네, 어디 가시나요? 아저씨. <laughs> 네, 아, 근데 처음에 단점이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어, showdown에서 할 때는 파워큐브, 어, 네, 파워큐브 먹다가 잘못하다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변신하기도 전에 그냥 데미지 맞으면은, 네, 그냥 끝나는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음, 시즈 팩토리 한번 달려볼게요. 어, 근데 진짜 감격스럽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너무 제가 이렇게 지더라도, 아, 즐겁게 오랜만에, 네, 아, 재밌네요. 메그가 아무래도 너프가 되지 않을까? 약간 조금, 네, <laughs> 생각이 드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어, 상대방 팀 서지, 버즈, 네, 모티스 있는데, 자, 자, 데미지도 약하고 삼백밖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두 발 맞으면 육백인데, 네, 야, 변신했어요. 이제 따발총 따다다다다다닥. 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네, 자, 나쁘지 않지만 상대방, 네, 시즈로본 날라오는데, 야, 몸집이 비슷해요. 자, 모독에 제가 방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따박빠박빠박. 좋아요. 화력 괜찮습니다.
네. 아, 좋고. 네, 변신 풀려도, 네, 아, 그쵸, 좋아요. 변신 풀려도 기본, 네, 체력이 남아있어서 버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모티스 견제해줍니다. 자, 아하, 스턴. 아, 그쵸. 세죠. 네. 자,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가서 달리기 속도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네, 변신해주고, 변신할 때 데미지 받으면은, 어, 그래도 체력이 다네요. 네. 아하, 제발, 제발, 제발. 아하, 아이고. 네, 체력이, 와, 이천이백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몇 대 맞으면은 그냥 끝나요. 네. 아, 이거 막아자는데? 네, 체력이 <laughs> 이천밖에 안 돼가지고, 아, 이게 그냥 <laughs> 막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최대한 한번 데미지, 어, 주면서 방어를 해볼게요. 아, 그래도 어떻게 막았어요. 막기는. 자, 막았고. 자, 이야, 그냥 뭐 한 대 맞으니까 피가 그냥 반, 그냥 되네. 자, 변신하고, 아, 이 변신하는 재미가 있네요. 네. 공격도 따닥 날아가고, 네, 좋아요. 화력 괜찮습니다. 네, 아, 어느 정도 공격이 사정거리도 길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한 개 더 먹고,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 상태로 한번, 네, 제발, 제발 로보 나와라. 아, 나왔습니다. 저희 시-, 시즈로보 나왔고, 자, 체력 보세요. 체력이 차이가 한 두 배 나죠. 네, 버즈랑. 자, 아직 우리 역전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일단은 마지막 공 채우고, 예, 변신하고서, 야, 더블통, 따다다닥, 아, 이 맛이죠. 네, 이 타격감. 빠바바박 나가는 게, 네, 가까이 가가지고 근접 공격, 아, 깔끔하게. 자, 좋아요. 네. <laughs> 좋습니다. 네, 여러분, 아, 드디어 메그 뽑았어요. 아, 시청해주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해요.